다항식 피엑스를 육 엑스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제시가 됐어요. 다음 이번에는 피엑스를 x 빼기 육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는, 아, 이 문제 지금 조금만 봐도 엄청 자주 나오지 않았어요? 그쵸? 이 정도 나왔으면 기억을 좀 해주라는 거죠. 일단 식에서 말한 대로 써봅시다. 피엑스는 육 엑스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가 있을 거고 나머지는 알입니다. 이거 원리 알면 바로 쓸 수 있다고 했어요. 똑같은 건데 x 빼기 육분의 일로 나눴대요. 자, 그렇다면 얘가 몇 배가 됐어요? 어, 그냥 보기 편한 대로 바라면 나누기 육을 해준 거나 다름없죠? 그렇다는 건 내가 원하는 건 곱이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겠어요. 그렇다면 반대로 얘는 곱하기 육이 돼야겠죠? 그렇다면 육 큐엑스. 곱은 이미 일정하게 유지된 상태에서 뒤에 나머지는 영향을 받는다, 안 받는다? 안 받아요. 왜냐면 곱은 이미 끝났으니까. 그대로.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게 골라주면은 몫과 나머지가 되겠습니다. 음, 네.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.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요거는 절대 외우는 게 아니에요. 몇 배, 몇 배 막 이렇게 자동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곱을 일정하게 유지한다는 그 원리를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